국내 men's physique 프로 가운데 저만 엠마뉴엘이랑 아직 매칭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최후의 보루 <laughs> 제가 한번 좀 열심히 해서 수호해 보겠습니다. 누구나 다 그럴듯한 계획은 있죠. 처맞기 전까지. 체전 나가는 선수였나 그런데 어 근질이 좋네 막 이러면서 칭찬을 해주셨던 기억이 나요. 운동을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는 좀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 칭찬 한마디가. 네, 안녕하세요. 아이에프비비 프로 김승현입니다. 오늘 가슴 어깨 운동 하려고 하고요. 가슴 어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치프레스부터 첫 종목으로 할 거고, 원래 이제 요새 가슴이랑 어깨는 따로 하는데 그냥 오늘은 그냥 촬영차 한 번에 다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뭐 제가 수년째 강조하는 거지만 프레스 할 때 특히 더 견갑골 후방경사가 되게 중요합니다. 벤치프레스도 특히 더 그렇죠. 사실 뭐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의식적인 거 없이 자연스럽게 됐기 때문에 신경 안 쓰고 있다가 어느 순간 안 되더라고. 어? 뭔가 어깨가 이상하네? 피티 인폼 김희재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이, 이쪽 케어를 좀 받기 시작하면서 역대급으로 가슴이 운동이 잘 되더라고. 가슴이 너무 이렇게 짧아져 있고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가슴 운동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벤치프레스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스트레칭이 우선이다. 오케이. 네, 몬스터짐 프로쇼가 있었죠? 어, 다녀왔는데 이제 파라다이스 시티 영종도에서 해가지고 은총이 형도 출전하고 형 되게 열심히 한 모습 보면서 저도 또 동기부여도 많이 받았고 시합을 좀 나갈 걸 그랬나? 이렇게 후회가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내년에는 제가 좀 시합 많이 참가하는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도록 준비 중이고요. 해외 시합을 참가하는 걸로 이제 마음을 좀 굳혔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 초 가장 빠른 프로쇼를 기점으로 우승할 때까지는 일단은 뭐 계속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씨, 여덟 개는 할 줄 알았는데 혼자 하면은 진짜 쫄아가지고 많이 못하겠어요. 마지막도 좀 불안했어.
와. 아틀란티스 인클라인 하겠습니다. 아, 역시 아틀란티스 인클라인이 가슴이 전반적으로 다 쓰이는 느낌이 나서 좀 정말 좋아요. 최고의 머신. 오케이. 실패점이 거의 왔다 생각이 들더라도 한번 천천히 내려놔 보세요. 끝까지 느끼면서. 그거가 확실히 효과가 가장 큰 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얘는 로우 인클라인에 가까워서 높은 각도의 인클라인 프레스를 하나 더 하셔야 완전 상부까지 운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우. 아. 네, 사십팔 도 각도의 네, 슈퍼 인클라인. 오우, 좋았어. 가슴 상부만 쓰는 느낌보다는 전반적으로 쓰되 상부가 쓰이는 느낌이 더 좋아서 사십팔 도보다는 사십삼 도가 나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제가 스무 살 때 그때 당시 트레이너가 어깨 운동으로 요거를 알려줬었는데 그 덕에 제가 스미스 머신 덕에 어깨를 만들 수 있었던 것 같고, 저뿐만 아니라 또 엠마뉴엘도 되게 좋아하는 운동이라고 하더라고. 좀 한계를 많이 느끼는 게 대회 끝나고 이제 엠마뉴엘 인터뷰를 봤는데 작년 대비 근육량이 사 킬로그램가 늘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정확하게 팔 년 동안 사 킬로그램가 늘었거든요. 제가 십 년만 젊었어도 뭐 오히려 불이 타겠죠. 어, 그러면 나는, 나는 오 킬로그램 늘 거야 이런 마음으로 하겠지만 내일 모레 마흔을 앞둔 입장에서 아, 이건 어쩔 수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도 또 한, 한, 한편으로는 어, 나, 내가 거기 옆에 섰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지금 유일하게 국내 men's physique 프로 가운데 저만 엠마뉴엘이랑 아직 매칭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최후의 보루 <laughs> 제가 한번 좀 열심히 해서 수호해 보겠습니다. 누구나 다 그럴듯한 계획은 있죠. 처맞기 전까지. 와우. 어, 스무 살 때 어쨌든 그 알려줬던 그 트레이너 연달아서 하라고 했던 게 바로 이제 그대로 비하인드 넥 프레스로 그렇게 또 두 세트를 해볼게요. 대학생 때죠. 체지방이 저는 평생 거의 한 자릿수를 넘어간 적이 없었다 보니까 뭐 조금 운동해도 막 착착 갈라지고 막 보여. 그러니까 관장님이랑 체전 나가는 선수였나 그러는데 그분이 어 근질이 좋네 막 이러면서 칭찬을 해주셨던 기억이 나요. 운동을 끝까지 꾸-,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는 좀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 칭찬 한마디가 되게 감사했던 기억입니다. 그래서 저도 막 보면 몸 좋은데 운동 조금 아쉽게 하면 막, 막 알려주고 싶고 막 그래. 요새 또 함부로 이렇게 막 그 오지랖 떨다가는 또 안 좋은 소리 듣고 그러니까 참는 편입니다. 음. 또 여러, 여러분 또 제가 또 삼촌이 해주는 <laughs> 그런 옛날 얘기 재밌잖아요. 그죠? 아! 어우, 지금 비하인드 넥 프레스 하고 느낌이 제가 좀 더 피크가 좀 올라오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어서 레터럴 레이즈입니다. 케이블이 좋다 좋다 하지만 이상하게 저는 덤벨 레터럴 레이즈 할 때가 훨씬 더 잘 되더라고요. 케이블은 그냥 가끔 해야죠. 아, 너무 힘든데요? 아, 너무 무거워요. 자, 이제 마지막 세트는 다시 가볍게 내려와서 엄격하게 팔꿈치도 좀 편 느낌으로.
오, 대회 보면서 가슴이 뜨거워졌는데 어깨가 뜨거워졌어요, 이제. 밀기 운동한 날 삼두를 할 것이냐 이두를 할 것이냐 이런 걸로 좀 많이 고민을 하시던데, 저는 개인적으로 발달하는 게 목적이면 쌩쌩할 때 하는 게 좋아요. 밀었으면 이두 하는 게 좋고 당겼으면 삼두 하는 게 좋아요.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저는 더 팔을 키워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한번 이두를 해봅시다. 덤벨 컬 할게요. 두 세트씩 종목 세 종목을 좀 하겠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덤벨 curl, concentration curl, 아, 해머 컬 이렇게 세 가지를 할게요. 자, 바벨 컬이나 덤벨 컬 할 때는 등이 말리지 않도록 최대한 등을 조여서 가슴 어깨가 활짝 펴진 상태, 그리고 엉덩이에도 가볍게 힘주고, 이거 concentration curl은 old school 스타일이지만 옛날에도 많이 했어요. 근데 최근에 더 한 일 년 정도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임재욱 선수가 제가 생각했을 때 팔이 제일 좋거든요. 나이에 비해서는 말도 안 되게 좋은 거죠. 이거를 많이 하시더라고. 그래서 저도 최근에 한 육 개월 정도를 꼬박꼬박 했는데 좋아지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좀 추천드립니다. 와, 이거 열 개를 못하겠다, 씨. 와. 안 되면 셀프로 보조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거티브 버티고. 와. 딱 수축할 때 찌릿한 느낌이 혈류가 팍 몰리니까 한동안 안 나다가 요새 이제 concentration curl 시작한 뒤로 좀 나더라고. 제가 옛날에 뭐 잘못해가지고 혈관이 다 터졌었거든요. 그 뒤로 조금 이두가 좀 이상했었는데 이제 다 회복이 됐나 봐. 한 칠 년 지났거든. 아, 사실 <laughs> 너무 찌찌가 자꾸 보여가지고 프레스 같은 거 하면 자꾸 이게 살짝 삐져나오잖아요. 그런 영상이 좀 많아가지고 아, 민망했었는데 보시는 분들이 이제 좀 편하게 보실 것 같아요. 보일 거 다 보이고 가릴 거 다 가려져서 딱 적당한 핏인 것 같습니다. 허그본. 에스린 X, 그죠? 제프 까발리의 그분이 이렇게 반대쪽으로, 반대쪽 가슴으로 올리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한번 흉내 내봤는데 나쁘지 않아서 조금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우, 이렇게 가슴, 어깨, 이두, 상완근 이렇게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또 시청하시면서 운동하실 때 도움이 짜잘하게라도 됐으면 좋겠고요. 저의 또 대회 준비 과정 계속 지속적으로 남기겠습니다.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고, 대회가 있든 없든 간에 저는 이월, 삼월을 목표로 일단 준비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에프에프로 김승현이었고, 다음에 또 운동과 패션 여러 가지 컨텐츠들 들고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